네, 안녕하세요. 추자도 섬에 무명시인 하나가 있다. 아, 이 가을 정말 이렇게 만끽할 수 있다라는 이 시간 시간들이 정말 감사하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너무 행복합니다. 이런 푸른 하늘과 정말 그 쪽빛 바다 같은 네, 그런 그 바다를 또 이렇게 제가 바다 부산 출신이라서 그런지요. 네, 바다가 너무 좋으네요. 오늘 봐도 좋고 또 어제 본 바다도 좋고 네, 또 내일 봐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바다입니다. 음, 특히 아마 이 청정섬이라는 네, 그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네, 그리고 더 아름답게 보이고 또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오늘 여기는 신양, 신양리라는 네, 그 항구 음, 이 측은에 있는 방파제를 이렇게 메꿔 가지고 저기 보이는 등대도 있고 그리고 어, 이렇게 약간 저처럼 이렇게 통통한 아줌마 동상을 세워가지고 왕관을 이렇게 세워놨는데, 네, 여기가 음, 그 음악당 무대장으로 이렇게 만든 것이라고 해요. 그래서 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놓은, 네, 이 한쪽에는 산도 보이면서 바다도 보이고 그리고 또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 놓은 이 방파제 어, 음악당을 이렇게 놔둔다는 사용을 못하고 저기 앞에 들어오는 입구에는 이렇게 막아놨거든요. 그래서 막아놨는데 사람 들어가는 거는 괜찮다고, 예, 그래서 며칠 전에 제가 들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이제 여기를 한번 음, 선생님 책을 또 소개를 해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어, 이렇게 한번 나와봤습니다. 지금 어, 시가 흐르는 추자마을 북카페에 네, 우리 학생들이 지금 와 있다고 <laughs> 좀 전에 전화가 왔네요. 선생님 언제 오시냐고. 그래서 영상 하나 찍고 가겠다 그랬더니 기다리겠다고. 네, 아이들이 좀 많이 온 것 같아요. <laughs> 보니까. 예. 어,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음, 네, 우체국이 있던 길, 네, 이정현 선생님의 네, 수필집입니다. 수필집인데 어, 이 이정현 선생님은 연세가 지금 팔십이 넘으셨죠. 네, 팔십이 넘으셨는데도 불구하고 시집도 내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수필집도 내시고 또 앞으로 또 새로 또 출간하실 또 시집을 또 지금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단하시죠. 어, 또 그 이 플룻을 내 취미로 또 이렇게 굉장히 잘 보세요. 그래서 참, 아, 저도 어, 나이 먹으면 아, 저렇게 곱게 음, 늙고 싶다, 나이 들고 싶다, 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주게 하시는 그런 어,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음, 제가 사진 좀 보여드릴까요? 굉장히 많이 노력하시는 분이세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네, 그래서 어, 이 수필이기 때문에 좀 길잖아요. 그래서 길어서 제가 좀 짧게 좀 하려고 합니다. 이분을 어디서 뵀냐면 중계동, 네, 중계동에 있는 어, 그 실버 카페라고 있어요. 거기에서 제가 도경원 회장님, 네, 도경원 회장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노원구에서 이렇게 지원해주는 곳인데, 그, 어, 실버 카페가 우리나라에서 그 한 군데밖에 없죠. 아, 참, 그 어디죠? 같은 노원구인데 그, 음, 그쪽 주변에 또 하나 또 생겼네요. 얼마 전에. 그래서 음, 그곳에서 이제 저도 어, 노, 어, 도경원 회장님의 제가 이제 사무국장을 좀 맡아달라 그래가지고 제가 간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불구하고 사무국장을 제가 거기서 어, 맡아서 좀 도와드리고 했죠. 그래서 거기서 이렇게 만나 뵀던 선생님이세요. 어, 저는 이제 그 중계동에서 실버 카페 그 이렇게 공원에, 공원에 안에 있거든요. 그, 그 브라운, 브라운, 어, 브라운, 아, 이제 잊어버렸네. 어, 브라운 상가라고 그러나요? 브라운, 브라운? 네. <laughs> 거기에서 참, 어, 임대료도 엄청 비싸고, 이제 이 층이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칠십 평 되는 곳인데, 한, 어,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 네, 관리비까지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나가는 그런, 어, 놀부부대찌개를 거기서 한 사 년 반 정도, 네, 그렇게 했었죠. 이렇게 하면서 이제 거기 하다가, 어, 중계동에 도경원 회장님 하는 곳을 그 신앙송 한 시간마다 한 번씩, 예, 프로그램이 쭉 있어요. 하루 종일. 그래서 그 안에 한 시간, 어, 신앙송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렇게 우리 선생님을, 네, 만나 뵀는데, 지금까지 얼마 전에도, 어, 네 분 작가님이 또 이렇게 추자도도 또 여행 다녀가셨죠. 음, 이 내용 안에, 네, 실버 카페를 아시나요? 라는 제목이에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좀, 어, 친근감 있는, <laughs> 네, 글을 또 저도 또 찾게 되죠. 어, 여기에 보면, 어, 제가 한 이 연 정도만 제가 읽겠습니다. 굉장히 길어요. 네. <laughs> 네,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페이지가 되는데 제가 이 연 정도만 읽겠습니다.
내가 출연하는 실버 카페에서 다음 주에는 우리의 가요 옛 시인의 노래를 연주하려고 한다. 이 노래는 내가 즐겨 부르는 노래이기도 하지만 시인이 되어 시인의 가슴이 되어 하며 읊조리는 노래말이 하도 절절해서 시를 사랑해서 이곳을 찾아온 어르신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서이다. 초등학교 시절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 치는 풍금 소리의 매력에 흠뻑 빠지면서 악기 하나라도 연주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추고 싶었다. 요즘은 음악을 취미로 하는 모임이나 배울 수 있는 곳이 더러 있다. 나도 그곳에서 악기를 배워 내가 바라던 소원을 다서 누리며 살고 있는데 플루트를 시름시름 익힌 세월이 꽤나 오래되었다. 글살이를 시작하고부터는 글쓰기 행사나 시낭송회에 가끔 나가 연주를 해서 다소나마 음악에 대한 갈증을 해소시켰다. 그러던 중 지금은 실버 카페와 인연이 되어 내가 바라던 일을 하게 되었으니 참으로 감사한 일이다. 실버 카페란 이름 그대로 노인들만의 전용 카페이다. 오는 분들 모두 연세가 지긋하니 서로 편안하게 차도 마시고 담소하며 음악도 들을 수 있는 곳이다. 네, 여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그림이 다 나오죠. 네, 실버 카페란 어, 제가 음, 사무국장 맡을 때만 해도 벌써 언젠가요? 벌써 어, 벌써 한 십여 년이 다 돼가나요? 한 칠, 팔 년 됐나요? 네, 잘 기억이 좀 가물가물한데요. 십삼 년도인가? 네, 십사 년도인가 아마 그 무렵이었던 것 같아요. 그 무렵에 네, 우리 도경원 회장님을 만나 뵀으니까 그 무렵에 제가 어, 사무국장을 맡아서 네, 함께 네, 신앙송도 하고 네, 했는데 그때는 어르신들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이 그 실버 카페가 한 테이블이 몇 개는 안 되는데 막 의자들을 막 그 이렇게 막 쌓아놨어요. 쌓아놓고 막 봄 때, 봄 때부터 되면은 문을 막 다 그 열어놔가지고 사방으로, 네, 원형으로 돼 있거든요. 원형으로 돼 있는 카페인데 다 열어놓고선 한 이백 명까지도 예, 사람들이 앉아서 <laughs> 꽉 메어서 네, 그런데 그러셨던 분들이 참, 음, 많이들 또 돌아가시고, 네, 그리고 또 다른 자녀분들이 또 계시는 곳에, 어, 이렇게 몸이 자꾸 쇠약해지시니까 혼자 계시는 어르신들이 그 또 자녀들이 또 이렇게 모시고 가고, 또 제가 제일 기억에 남는, 어, 두 분이 계시는데 아흔이 넘으셨는데 그분은 올 때마다 한 편, 두 편, 세 편, 열, 한, 한 편, 열두 편까지인가? 한 번에 그냥 아주 외워가지고 오실 때마다, 매주 오실 때마다 한 편씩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냥 한 번에 다 이렇게 막 줄줄줄줄줄줄 외우셔요. 너무 좋으시대요. 그러셨던 분이, 그분이 아흔이 넘으시고 하시면서 이제 그분이 또 몸이 쇠약해지고 이러니까, 예, 다른 자녀분들이, 어, 모시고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지금 뭐 어떻게 지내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분이 또 기억이 나시고요. 또 나고, 그리고 또, 어, 팔십이 넘으셨죠. 팔십, 그때만 해도 팔십, 어, 셋인가 이제 그 정도 되셨는데 저희들한테 엄청 잘해주셨어요. 어, 너무 고맙다고 매번 그냥 차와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네, 이런 그 이렇게 간식거리 이런 거를 꼭 그냥 준비하셔서 저희한테, 그것도 몇만 원 되거든요. 우리 출연하신 분들이 좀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꼭 대접하시고 몇 년째 그렇게 대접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그러다가 제가 이제 그 중계동에, 어, 그 음식점을 이제 하, 부대찌개, 놀부 부대찌개를 체인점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우리 회원들을 다 저희, 어, 이렇게 식사 대접을 제가 이제 이렇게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어, 이렇게 하고 싶은 거를 못해서 좀 굉장히 많이 아쉬워하셨거든요. 하시는데, 아, 좀 죄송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고 싶은 거를 하시게 그분이 또 낙인데 그걸 못하게 했던 거에 대해서 저도 조금 또 죄송한 마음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또 이렇게 그 카렌다 종이 있잖아요. 카렌다 뒷면을 찢어가지고 이렇게 써가지고 오세요. 매번. 네. 그 정성이 그분도 아주 대단하세요. 그래서 매번 그렇게 써가지고 와서 카렌다 종이에다 써가지고 와서 이렇게 읽어보, 읽으면서 이렇게 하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외워가지고 오시는 거예요. 와, 그래서 참 대단하시다. 참 어르신들. 네. 그래가지고 또 이제 한 가지는 뭐냐면 맨 앞에 앉고 싶어가지고 자리 다툼이 일어나요. 싸움이 일어나요. <laughs> 네, 그러는 아주 실버 카페인데, 어, 이 추자도에도 어르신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참 아쉬움이 좀 많아요. 그래서 여기 실버 카페 하나, 음, 북카페에 좀 그런 운영할 수 있는 곳을 좀 했으면 좋겠는데 그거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장소도 너무 협소하고, 그래서 아, 뭔가 제주시에서 좀 지원이 되어서 이 이 추자도가 좀 문화 쪽으로, 인문학 쪽으로 좀 이렇게 많이 좀, 어, 좀 지원이 되면 참 좋겠다는 그런 아쉬움을 좀 많이, 예, 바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어, 지금 등짝이, 등을 제가 이제 이 햇빛을 등을 지고 일부러 또 저기 등대와 또 저기 사자섬, 저기 눈꽃만큼 <laughs> 보이는데 저 사자섬이 있고, 네, 네, 그리고 우리 동상, 네, 저, 저를 좀 닮았죠. 좀 통통한 아줌마 동상. <laughs> 그래서 어, 좀 보여드리려고, 네, 이렇게 햇볕을 제가, 음, 등지고, 등, 등이 따끈따끈하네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음, 우체국이 있던 길, 네, 이정현 선생님의 수필집으로, 네, 여러분들 또 만나 뵙습니다. 네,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네. <laughs> 그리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네. 조회수는 좀 있는 것 같은데, 이, 그, 이 핸드폰이 바뀌면서, 네, 그, 먼저 거는 뭐 사십, 거의 한 오십, 음, 구독이 다 된 그런 과정에 핸드폰이 바뀌면서, 네, 구독 신청이 좀 잘 안 되네요. <laughs> 네, 그래서, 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